술 약속 잡는 방법 솔직히 좀 고난이도 아닐까요?
고난이도예요. 연말이랑 크리스마스를 핑계로 그래도 연말인데 술 한잔 같이 할래?
이거 아마 편집해서 올라가면 연말하고 크리스마스 다 지나 있을걸?
근데 술 먼저 마시자 하면 솔직히 이 새끼 개수작 부리네 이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. 이거 잘리나?
저는 술 마시자고 말을 안 해요. 저녁 먹자 하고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반주할 수 있는 식당을 가서 자연스럽게 술을 마시다가 그냥 끝내기 아쉽잖아요. 2차를 가는 거예요.
근데 사실 썸톡이다 하면은 둘이 술 먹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. 만나기 전에 약속 잡을 때부터 아 우리 그럼 밥 먹고 술 먹으러 갈까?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여자 입장에서는 주춤하는 애들 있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만나서 나랑 있는 걸 재밌게 만들어. 리액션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다가 아 근데 집에 가기 좀 아쉽지 않나? 술 한잔 하러 갈래? 내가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걸 어필하고 난 다음에 갈래? 하는 거죠.
술 약속 잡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. 아니구나. <laughs>
저는 맛있는 거 먹는 것 자체도 거기에 안주가 포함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뭐 자연스럽게 그 타이밍조차 계산해야 될 때가 많거든요. 저는 계산합니다. <laughs>
썸이잖아, 전제가. 무슨 약속이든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썸 탈 때 술 약속 잡기가 쉬워?
쉽지, 얼굴 보고. 이번 주 토요일에 뭐해? 주말에 바다나 보러 갈까? 뭐 바다가 당일이 아니라 1박 2일이 되는 거고.
이 아주머님들은 경험이 너무 풍부하셔가지고 풋풋한 대답이 안 나와.
아니 까고 말해서 구독자분들도 풋풋한 대답을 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.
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방법 따위는 없습니다. 일단은 시도해보는 수밖에 없어요. 찔러보고 안 되면 아 오늘은 안 되는구나 하고 넘기고 다음에 또 찔러보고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10번 찍어봐야지. <laughs> 얼마 전에 인스타 DM을 받았거든요. 어떻게 하다가 여자분을 알게 됐다. 근데 이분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. 팩트로 말해달라고 <laughs> 하시길래 팩트로 때리지 못하겠어서 그냥 조용히 있는 중이거든요.
일십하신 거네요, 그러면?
아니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제가 너무 막말을 하게 될까 봐 조용히 있다는 점. <laughs>
영상 보신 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혜지 씨한테 DM 보내보세요. 얼마나 쌓이는지 한번 보죠.